전국을 무대로 활동하는 다양한 문화예술인들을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입니다. 유한솔의 예감 좋은 날 3부 예감 초대석, 오늘 모실 분은요, 아름다운 목소리로 감동과 사랑을 전하는 분입니다. 강원도를 대표하는 세계적인 성악가 소프라노 민은홍 씨와 함께합니다. 네, 개인적으로는 정말 기다렸던 시간이고요. 이렇게 모시게 돼서 정말 영광이라는 말씀부터 드리고 싶습니다.
<laughs>
자, 소프라노 민은홍 씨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소프라노 민은홍입니다.
네, 방송 듣고 계신 예감 좋은 날 우리 가족분들에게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아, 네. 네. 여러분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너무나 좋고요. 코로나19 여파로 오프라인에서 왕성하게 펼쳐져 왔던 문화예술 활동이 위기를 맞고 있지만 이렇게 라디오를 통해서 그 활동을 이어갈 수 있다는 것에서 큰 기쁨을 느낍니다.
네.
그래서 그런지 라디오 청취자분들이 더 많이 늘었을 것 같은데요.
<laughs> 오늘 오신다는 소문 듣고 아마 더 많이 모여 계실 거예요.
<laughs> 그런가요?
네.
네, 좋은 방송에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청취하고 계신 모든 분들에게 즐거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마 큰 즐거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자, 지난 5월에 저희가 코너를 처음 시작을 했습니다. 민은홍 소프라노께서는 이제 성악가로서 최초시고요.
네.
17번째 초대 손님이 되시는데 강원도 최고의 성악가로서 춘천이 또 고향이세요.
<laughs> 네. 네네.
사실 뭐 이런저런 지역을 많이 누비실 테지만 고향에서 뭐 방송하고 또 무대 서고 이런 마음이 남다를 것 같은데, 어떻게 예감 초대석에 저희가 처음 모시게 됐을 때 섭외 요청 왔을 때 어떠셨어요?
네. 네. 일단은 먼저 감사하다 <laughs> 라는 생각이 먼저 들었습니다.
감사하다.
공연 활동이 위축될 수밖에 없는 시기여서 라디오는 물론 온라인 매체에서의 활동이 더 중요해지는 것 같은데요.
네.
저는 전국 최고의 명당 중에 한 곳으로 알려진 춘천 서면 박사마을에서 태어나서 <laughs> 학교도 다니고 또 유학 갔다 와서 여전히 강원도를 중심으로 활동 영역을 넓히고 있는데요.
아, 네. 명당이죠.
항상 강원도 출신이라는 사실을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왔기 때문에 내고장 강원도 방송, G1 강원 민방 이에서 진행되는 예감 초대석에 출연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정말 영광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네, 사실 뭐 춘천 출신으로서 또 성악의 본고장에도 다녀오셨고 여기저기에서 멋진 활동하시면서 내공도 많이 쌓아오셨는데 그런 것들을 다 이렇게 모아 모아가지고 또 지역으로 돌아오셔서 이렇게 또 문화저변 확대에 이바지하고 계신 거잖아요.
네. 네.
정말 지역민으로서 감사하다는 말씀이 나올 수밖에 없는 대목이고요.
네네. <laughs>
이 성악가라는 직업이 사실 재능이 없으면은 이룰 수가 없는 직업일 것 같다, 그런 생각들 많이 하잖아요.
네네.
어떻게 일찌감치 적성을 찾으셨나요? 어릴 때 얘기를 좀 해주시면요.
<laughs> 네, 저는 4살 때부터는 피아노를 쳤습니다. 열심히 배워서 중학교 때 음악 수업 시간에 친구들을 위해서 피아노 반주를 해주는 게 그것이 즐거움의 하나였는데요.
네.
그런데 음악 선생님께서 저보고 그 노래를 불러달라고 한번 불러보지 않겠냐고 하시는 거예요.
노래를 불러달라.
그래서 제 노래를 처음 들어보시는 선생님께서 놀라셨었어요.
그때 무슨 노래 부르셨어요?
그때 그냥 합창에 대한 무슨 평가이기 때문에 그냥 아주 되게 간단한 것을.
네네네. 아, 학교 음악 시간에 부르는 가창 실기 같은 것들.
그렇죠. 네. 네, 네, 네.
네.
그런 걸 했었는데 그때 왠지 모를 가능성을 좀 보시지 않았을까. 예.
네.
그래서 선생님께서 제 손을 잡고 바로 집으로 달려가서 부모님에게 성악을 가르치는 것이 좋겠다고 적극적으로 말씀하시는 통에 그래서 이제 성악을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네.
그 선생님이 바로 윤병아 선생님이십니다. 지금은 퇴임하셨고 물론 또 춘천의 출신이시고요.
네네네네.
참으로 훌륭하신 분이죠. 이런 시간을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아유, 네, 멋지시네요, 정말.
<laughs> 정말 저처럼 어렸을 때 그 재능을 발견해주고 칭찬해주고 더 좋은 길을 가기 위해서 주위에서 도움은 진짜 꼭 필요한 것이거든요.
네. 너무 중요하죠, 네.
네, 그래서 저 또한 훌륭한 후진 양성을 위해서 노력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아니, 근데 뭐 선생님 입장에서 학교에서 아이들이 뭐 노래 부를 때 곧잘 부르는 친구들 많이 있을 텐데 그 길로 이렇게 손 붙잡고 집까지 찾아가셨다 그러면 진짜 어마어마하게 잘 부르시지 않았을까.
네, 네. <laughs> 조금은 특이한 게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요. 그걸 또 알아봐 주신 선생님도 대단하신 것 같고 지금은 또 이제 후진 양성에도 힘쓰고 계시잖아요.
네. 네네네.
어떻게 좀 자라나는 후배들 보면서 어떤 것들 느끼시나요?
예전보다는 솔직히 열정이 지금의 아이들이 조금 적기는 해요.
네.
왜 더군다나 이제 케이팝이나 이런 것 쪽에서 많이 또 이제 이렇게 가 있기 때문에.
아, 워낙에 분야가 이제 좀 여러 갈래로 나뉘니까.
네, 네. 그렇지만 그래도 그 중에서도 열심히 하려는 친구들이 있어서 그나마 힘입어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보면서 너무 뿌듯하실 것 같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자, 그럼 이제 모시고 저희가 노래 한 곡 안 들어볼 수가 없을 것 같은데 말은 이쯤에서 줄이고 저희가 한 곡 들어보죠.
네네. 네.
어떤 곡을 함께 들어볼 건지 한번 소개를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라이브로 좀 들려드릴까 합니다.
아, 여러분 성악가의 라이브 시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laughs>
진짜 제가 늘 드리는 말씀이지만 개타신 거예요.
네.
자, 어떤 노래죠?
<laughs> 네, 나를 울게 하소서 Lascia ch'io pianga입니다.
아, 네.
네, 이 곡은 고등학교 교과서에 실려 있어서 많은 분들이 잘 아는 노래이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영화 있죠. 파리넬리.
파리넬리, 네.
네, 거기 OST여서 더욱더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헨델의 오페라 리날도의 내용을 살펴보시면 그 곡을 더 잘 이해할 수 있거든요. 11세기 십자군 전쟁 당시 기독교도와 그 회교도 간의 금지된 사랑이 주제인데요.
네.
적군의 포로가 되었을 때 잃어버린 자유와 잔인한 운명을 슬퍼하면서 여주인공 그 알미네라가 부른 아리아입니다. 어떻게 들어보실까요?
네, 아주 절절한 감성이 있죠.
<laughs> 네.
여러분, 라이브입니다. 들어보시죠.
Lascia ch'io pianga l'autora Sorte e che sospiri la libertà. Lascia ch'io pianga la tua sorte e che sospiri la libertà. Il tuo rifranga queste ritorta da me martiri superbitosi dei miei martiri superbita. Lascia ch'io pianga la tua sorte e che sospiri la libertà. E che sospiri, e che sospiri la libertà. Lascia ch'io pianga la tua sorte e
아, 네. 라이브 잘 듣고 왔습니다.
<laughs>
정말 많은 분들께서 이 노래를 라이브로 들을 수가 있다고 하고 기대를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정말 귀 호강하는 시간으로 함께 하고 있습니다.
네. 음. <laughs> 감사합니다.
자, 성악가 민은홍 씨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고 있고요.